남 좀 봐, 진짜. 아휴, 괜찮다길래 와봤더니 아주 엉망이나 엉망이야. 깨기 전에 가야겠다. 어, 뭐야? 너 안 자고 있었어? 그럼 나 지금까지 보고 있었던 거야, 그냥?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 아, 그럼 봤으니까 저기 뭐야, 알 거 아니야. 내가 설거지랑 저기 청소랑 다 해놨으니까 빨래도 다 해놨거든. 그니까 걱정하지 말고 잘 쉬고 있어. 고맙기는. 고마워하지 말고 미안해 해라. 어? 나한테는 뭐 괜찮다고 그냥 별거 아니라고 하더니 혹시나 해서 내가 찾아와 봤다. 응? 너 맨날 대충대충 사니까. 에휴. 약은 먹었어? 그래, 잘했어. 저녁은 아직 안 먹었지? 입맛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야, 너 진짜 혼날래? 아플 때는 입맛으로 먹는 게 아니라 아프지 않으려고 먹는 거야. 저기 뭐야. 아까 와가지고 내가 계란죽 해놨으니까 그거 이따가 가져가서 먹어. 아니다. 내가 가져와 줄 테니까 내가 먹여줄게. 좀만 기다려. 괜찮아? 내가 안 괜찮아. 비켜. 아이고. 자, 뜨거우니까 내가 풀어서 먹여줄게. 아 해봐. 아 하라고. 그래.
응? 뭐가? 좋냐? 어? 아프니까 좋아? 내가 이렇게 간호해주니까 좋냐고. 응? 하, 좋댄다. 내가 뭘 평소에, 나 평소에 그 정도로 까칠하진 않거든요. 그리고 아무렴 내가 뭐 평소에 좀 까칠하다고 해도 네가 이렇게 아픈데 걱정을 안 할 순 없잖아. 당연히 걱정 되지. 아, 몰라. 조용히 하고 죽이나 먹어. 아해. 간은 좀 잘 맞아? 짜다고? 아니, 그럴 리가 없는데. 아까 내가 간을 다 봤는데? 안 짠데? 장난... 너 아직 장난칠 기운이 남아있나 보다. 아, 됐어. 너 혼자 먹어. 나 이제 갈란다. 아, 지금 시간이 늦었잖아. 나도 이제 가야지. 원래는 너 자고 있을 때 그냥 뭐 대충 청소해주고 빨래 좀 도와주고, 분명 네 성격상 밥도 안 해먹을 테니까 내가 이렇게 죽이나 좀 해주고 가려고 그랬는데, 아니 눈을 뜨고 있을 줄은 몰랐네. 아니 근데 아니 보고 있었으면은 그냥 보고 있다고 말을 하면 되지 왜 자는 척을 한 거야? 귀여워. <laughs> 야, 장난, 장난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진짜. 그치만 뭐. 아니 당연하지. 평소에 안 아픈데 이런 걸 왜 해줘. 아프니까 해주는 거지. 내가 까칠한 게 아니라 네가 너무 단순한 거야. 아휴. 아, 왜, 왜, 목 아파? 아이 진짜 자꾸 놀린다.
하, 그래. 걱정된다고. 어? 많이 많이 걱정된다고 내가. 그니까 아프지 마라. 어? 걱정되니까 아프지 마. 열 엄청 많이 올랐나 보다. 얼굴 엄청 뜨거워. 응? <laughs> 별게 다 감동이래. 야, 남자친구가 여자친구 걱정된다고 하는 게 뭐가 그렇게 감동이야? 당연히 걱정되는 거지. 너는 내가 막 이렇게 아프면 걱정 안 할 거야? 에이씨, 말이라도 진짜. 알았어. 좀 더 이따 갈게. 응? 진짜로. 어차피 뭐 내일 일도 안 나가니까 좀 더 이따 가도 되겠네. 가지마. 가지마. 안 가면, 응? 안 가면 뭐 여기서 자고 가? 나 감기 옮는다 진짜. 너 나한테 감기 옮기고 싶어? 너 미신 좀 믿지 마, 어? 남한테 옮기면은 그냥 옮기는 거지. 뭐 네 병이 낫고 내, 나한테 옮아? 어? 야, 그리고 남자친구가 감기 걸리는 게, 응? 그렇게, 그렇게 좋냐? 어?